그런데 내 천파에 저는 왜 그럽니까? 난 나쁜 짓도 않고 나는 선생님 말씀처럼 선이 착한 사람인데 그게 업이야 언니야. 어쩌면 그렇게 응, 앉아요. 얼굴은 아주 그냥 다소곳하게 인사를 그렇게 잘하셔. 편히 앉아요. 응, 주소. 그 든말 마옵시고 오롱공사 날이어서 말씀주옵소서. 본질이 되게 착해요. 근데 사주가 조상에서 덕이 없어. 그래서 고난이 많고 불심이 강해.
네.
불심이 강하다는 거는 이런 신당 원당을 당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
아,
삶이 고통스러워. 40년을 살았는데 삶이 고통스러워. 안 해본 것도 없어. 이것도 해봤다 저것도 해봤다 했는데 안 되는 게 너무 많어. 응? 근데 부모하고도 맞지가 않아요. 일찌감치 부모가 없든지 아니면 한쪽 부모로 살든지 아니면 뭐 누구 밑에서 크든지 고아만이 커야 되는 사주야.
네.
자, 서방복도 없는 사주야. 어?
네.
너 인간고에 너무 맥혀 있어. 어? 우울증처럼 사람한테 너무 뒤었다 그래. 이래갖고는 본인이 누구를 믿니? 너 사람 믿으면 안 돼. 그렇다고 사람하고 적을 두라는 게 아니야. 사람을 믿어서는 본인이 사람한테 얻는 게 없어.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믿었더니 배신이야. 자, 내 사주에 역마가 들어있고 백호살이 들어져 있고 어? 기생이 되라는 사주야. 남 앞에서 웃음을 팔아야 돼. 네 사주가. 그렇지 않으면 네가 첩으로 들어가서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사주야. 얼마나 팔자가 더럽냐. 그런데 내 천파에 저는 왜 그럽니까? 난 나쁜 짓도 않고 나는 선생님 말씀처럼 선이 착한 사람인데 그게 업이야 언니야. 조상의 선대의 업, 윗대 조상의 업, 내 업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게 업이 안 닦이니까 이렇게 외롭고 꿈은 꿈은 영락없이 맞고 신줄이 많아요. 부모의 업과 조상의 업 때문에 당신은 신의 기운이 많아. 그래서 남편자가 없어. 팔자에 서방복이 없어. 인간복이 없어. 그걸 기대치를 갖고 살면 안 돼. 그냥 물 흐르는 대로 그냥 보내야 돼. 자, 우리 언니는 사주가 너무 힘듭니다. 자, 이런 사주들이 일을 하면은 가만히 한 곳에도 못 있어.
맞아요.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한 곳에 못 있어. 가만히 조용한 직장생활도 못 해요. 띵까띵까 하는 일이나 해야지. 본인이 뭐를 한 가지를 야무딱스럽게 끝까지 못해요. 타의가 됐든 고의가 됐든 어떤 이유가 있으니까 못하는 거야. 그치?
네.
근데 점점 점점 재물이 선생님 말로고 올해는 더욱 더 힘들어요. 조상이 많이 왕래를 하니까 더 힘든 거야. 이 조상이 항상 수호신처럼 좋은 쪽으로 쫓아다녀야 되는데 이 신가물이 많고 신줄이 있다 보니까 더 환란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돼? 본인이 돈으로 아니면 일로 아니면 부부관계로 힘들을 수밖에 없어요. 재물이 말로고 답답하고 뭐를 해도 안 되고 본인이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사주야. 그냥 내 의지만 갖고 살면 안 돼. 손 줘봐봐. 이런 신당에 오면 어떠니? 마음 편하니?
왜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좋아?
네.
응. 교회도 가봤어.
아, 교회는 안 맞아요, 저는.
당신은 이 신당, 원당 이런 데에 친숙해야 돼.
아, 그래요?
알았어?
아,
그래야지 살아.
아,
네 팔자를 재워가면서 살아. 여기 오면 부자로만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안 좋은 걸 막아가면서 산단 말이야.
네.
응?
음,
너는 무당집에 잘못 가잖아.
네.
너보러 신받으라는 소리 할 수 있어.
음,
너 팔자가 이래. 신기가 많아. 근데 너는 신을 받으면은 넌 더 망가져. 그러나 안 빌면 안 돼.
음, 음, 네.
신줄이 있기 때문에 신줄이 있는 거야. 조상의 덕이 없기 때문에 조상의 그 원고를 풀고 네가 많이 빌면서 살면은 너는 부자로 살아.
아, 음, 아, 진짜요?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내 공을 많이 들어가면서 천지신명님께 못다 살고 간 조상들께 그 원고를 좀 풀자고 열심히 기도를 하면 부자로 지금보다 살아요. 착한 사람은 어? 그래도 복을 받잖아. 몸이 착하고 선이 착하고 피가 착해. 남을 해치거나 교활하게 하지는 않아. 근데 남을 해치거나 교활하게 그렇게 사는 사람은 아닌데 자꾸 나한테 고통이 오는데 그 핵심을 모르겠는 거야. 그걸 풀어내야지. 착한 사람은 복을 받아요. 근데 지금 당신 그 맥이 그 고에 맥힌 게 있기 때문에 당신이 힘들게 사는 건데 그 맥을 못 푸니까 네가 힘들 수밖에 없고 자꾸 다람쥐 쳇바퀴처럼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 조상의 복을 못 갖고 나온 게 이 혀를 못 푸니까 그게 업이 있기 때문에 네가 이런 살을 갖고 태어났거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몰라. 지금 신령에서 그래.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간슬개도 없는 여자 옆에 내처럼 웃는데 내 이 속 타는 사람은 아무도 몰라. 누가 알아? 천지 신명님만 알고 하늘의 신이 알아.
<laughs> 그, 그 알면 아시면 도와주시면 안 돼. <laughs> 왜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자, 그거 아는데 내가 얘기했잖아. 그 혀를 좀 풀어야 된다고.
어? 그 혀를 푸는 거는 네 몫이야. 네가 그렇게 해야지만이 너한테 그거를 많이 줘. 그걸 못 풀어내니까 네가 이렇게 힘든 거야. 그것만 풀어내면 넌 잘 살 수 있어.
어떻게 풀어요?
그건 내가 풀지요. 이 무당이 풀지요.
아, 그렇구나.
무당이 밥 먹고 하는 일이 뭐야.
아, 맞다.
기도하고 점 보고 산에 가고 풀고 구타로 가고 이게 무당이 할 짓이야.
어, 맞구나.
그건 무당이 전문이야 내가.
음. <laughs> 그죠, 맞아.
어? 네 전문을 열심히 고개 숙이면서 빌어야 되는 게 네 전문이고.
아, 아, 네네.
알았어?
네네.
응.
맞네요.
이해가 가요.
네네네. 그럼 뭐 어떤 일을 하든지 상관없이 다 잘 풀리는 거예요?
그럼요.
음,
본인은 선이 착해. 선이 착하다는 거는 본질이 착해. 내 타고난 복이 조상에서 갖고 나온 복이 적기 때문에 고생스러웠지만 그걸 몰랐기 때문에 더 힘들었던 거야.
네, 네.
그거를 풀어내면서 네가 살면서 기도 열심히 하면 선이 착하기 때문에 본인은 부자로 살 수 있고 돈이 마르지가 않아. 알았지? 그래요. 여기까지 할게요. 응.
네네네. 감사합니다.